긴 시간 횡보를 하다 작년 불장과 코로나가 엮이면서 노이즈 마케팅 되었던 의료 혁신을 꿈꾸는 사람들이 모여 만든 메디블록입니다. 메디블록 소개와 이번에 새로 출시한 컨텐츠인 코인워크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영상에 앞서 모든 투자는 본인의 판단이며 이런류의 피투이 프로젝트는 고위험군에 속하니 백서나 정보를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투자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개인의 게임 소개 및 정보 전달 목적의 영상입니다. 엠투이를 소개하기 전에 메디블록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메디블록은 한국산이자 의료 관련 그리고 디아이디 신원인증 메타의 코인입니다. 메디블록은 환자 중심의 의료정보 플랫폼 구축을 통해 모든 사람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블록체인 기반 헬스케어 기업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 곳에 나누어 저장되어 있는 의료정보들을 블록체인 이용하여 각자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정리해보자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데이터 수집 및 보안성을 높여 개인 맞춤형 의료를 도와주는 플랫폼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디패스는 연동된 병원과 보험사로 서류 없이 쉽게 보험 청구가 가능하며 병원에만 있던 나의 의료 데이터를 보안 관리가 가능하며 이 의료 데이터를 블록체인 보안 기술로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보험 청구 어플로만 사용하셨지만 현재는 진료 내역, 혈액검사 결과, 건강검진, 데이터 관리 및 실시간으로 메디패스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영상 진단 데이터, 진료 차트 및 당뇨 고혈압 수치 같은 라이프 로그 데이터들도 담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환자의 의료 데이터를 기반으로 각종 금융, 보험 분야의 서비스와 상품 연결 계획 또한 있습니다. 메디패스에서 엠이 어플을 새로 출시한 것이 아니라 메디패스 원래 있던 어플에서 컨텐츠로 추가되었습니다. 메디패스 어플은 안드로이드, iOS 모두 설치가 가능하며 보통 엠이를 시작하시려면 엔에프티를 구매해야 하거나 초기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메디패스는 초기 투자금 없이 메디블록을 채굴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메디패스 장점을 말하자면 친구 초대, 광고 모두 없습니다. 정말 순수하게 내가 걷는 만큼 메디블록 채굴이 가능합니다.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어플은 아닙니다. 어차피 걷는 거 소소하게 수익을 받아보실 분들이 적합합니다. 앱 설정을 마치고 나면 코인워크 탭에 들어가면 제일 위에 내 MED 코인 이렇게 내 코인이 몇 개를 채굴했으며 현 시점 가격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걸으면 돈이 나와요 하며 이천 걸음, 오천 걸음, 만 걸음 이렇게 달성 시 메디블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천 걸음에 한 개, 오천 걸음에 두 개, 만 걸음에 세 개 이렇게 획득이 가능하며 조금 더 내려보시면 하루 한 번 출석 동전을 뒤집어 보세요 해서 하루에 한 번 뽑기도 가능합니다. 최대 백 메디클록을 준다고 하니 매일매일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전 삼 일 동안 일 메디만 나오는 꽝손입니다. 동전 뒤집기 밑으로 내려오시면 미션 수행을 하면 메디를 더 줍니다. 미션은 연동된 병원에서 내 진료 내역 불러오기, 서류 없이 보험 청구하는 패스 청구하기, 건강검진 결과를 앱으로 불러오기, 이렇게 있습니다. 연동된 병원에서 내 진료 내역 불러오기는 서울대병원, 세브란스, 삼성서울병원 등등이 있습니다. 나머지 미션은 이름 그대로 해보기입니다. 어플 가입자 수를 늘리기 위한 컨텐츠인 것 같은 메디패스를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하루에 만보 걸어서 육 메디 플러스 뽑기 한 번이라 너무 작아서 귀찮아서 안 하겠다 하실 수 있지만 하루 동안 걷는 거 광고 없이 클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메디패스 한번 설치해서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선진 의료를 꿈꾸는 메디블록 소개와 메디패스에서 출시한 메디블록 채굴 컨텐츠 코인워크였습니다. 혹시 대장 코인이 될지 모르니까 미리 미리 챙겨보세요. 감사합니다. 코인탐구소였습니다.